저는 제주 성내교회 강연홍 목사입니다. 제주 지역교회가 함께하는 뉴 코리아를 위한 이십일 일 중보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주제는 러시아 연해주가 되겠습니다. 연해주는 러시아 영토 중에 북한, 중국, 러시아 삼 개국이 접경된 그런 지역이죠. 서울에서 두 시간여 비행기로 소요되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떠오르는 대표적인 도시는 블라디보스톡, 하바로브스크 등이 있습니다. 이 연해주는 러시아의 군사, 정치, 경제적인 영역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가 되죠. 면적상으로 보면은 한반도보다는 약간 작은 면적이지만은 지금 약 이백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는 백이십여 민족이 공존을 하는데 그 중에 중앙아시아인, 또 중국인, 한국인, 북한인이 대거 거주하고 있습니다. 어, 역사적인 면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우리나라와의 관계는 천구백오 년의 을사늑약과 천구백십 년 한일병탄을 계기로 한반도 내 조선인들은 중국의 만주 지역과 더불어서 연해주로 대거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독립운동가들은 연해주를 독립운동의 거점 지역으로 삼게 되죠. 아, 그렇지만 천구백삼십칠 년 러시아의 선기장, 서기장 스탈린의 강제 이주 정책으로 말미암아서 고려인과 독립운동가들은 중앙아시아 반사막 지역으로 약 십팔만여 명이 강제 이주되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아, 선교작, 선교사적인 면으로 연해주는 천구백구 년 평양신학교 이 기 졸업생인 최관을 선교사에 의해서 한인 선교인 한민족 디아스포라 선교가 시작됐지만은 조금 전 말씀드린 고려인 강제 이주 사건을 통해서 모든 한인 교회는 사라지게 됩니다. 현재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의 해체 후에 많은 선교사의 헌신으로 러시아 타 지역보다 복음화율이 약간 높은 편입니다만은 그 복음화율도 약 일 퍼센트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음, 이런 지정학적인 면이나 어떤 선교사적인 면으로 볼 때 이 연해주는 러시아 선교, 또 이슬람 선교, 아, 그리고 중국 선교, 아, 그리고 북한 선교에 대한 접근성이 아주 용이합니다. 특별히 한민족 디아스포라 선교의 관점으로 볼 때 고려인, 조선족, 그리고 북한 노동자들, 아, 그리고 탈북민에 대한 복음 전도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요건을 갖추고 있다 하겠습니다. 아, 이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면은요, 매년 아, 러시아에는 아, 북한에서 한 오만여 명의 아, 북한 노동자들이 에, 파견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연해주에는 약 오천여 명이 지금 파견돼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러시아 파견된 이후에 매년 작업장을 이탈하는 소위 탈북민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유엔 난민기구나 혹은 현지 사역자들이 열심히 돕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들의 어떤 그 절박성이나 아, 그들의 어떤 그 필요를 채워주기는 역부족이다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연해주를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연해주 내 북한 노동자와 탈북민들에게 참 그리스도인을 통한 복음이 전해지고 아, 그들의 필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대로 전달되도록 하나님 앞에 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연해주에 있는 각기 다른 문화를 소유한 한민족인 고려인, 재러동포가 되겠죠. 조선족, 재중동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북한인, 미국, 호주, 캐나다 교포들이 남북의 제도적 통일 이전에 먼저 화해하고 연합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연해주 땅을 놓고 어, 모든 정세들, 아, 지정학적인 면들, 선교사적인 모든 면들을 우리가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정말로 귀한 땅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정학적인 모든 면에 있어서 러시아와 중국과 북한이 맞닿아 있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일찍이 천구백구 년부터 최관일 선교사님을 파송하셔서 복음으로 적시게 하시고 뿌리가 박히게 하시고 오늘에 이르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그 땅에서 그 북한에서 파견된 노동자들이 이탈함으로 말미암아서 유리방황하고 있는 저들을 우리가 생각할진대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 저들의 절박한 모든 심정과 모든 그 상황들을 아버지 우리 것인 양 우리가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중보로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그 땅을 자유롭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사온데 그 땅을 품고 그 땅에는 모든 그 심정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땅을 우리가 밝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기뻐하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시고, 특별히 그 땅을 통해 아, 북한 선교의 단초가 되는 문이 열려지게 되는 귀하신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가 뉴 코리아를 위해서 아, 기도로 중보하고 있사온데 이 기도가 하나님 나라 상달되어지며 그 연해주 땅을 통해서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를 북한으로 인도해 드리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어서 어떤 제도적인 통일 이전에 모두가 만나 화해하며 또한 주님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귀한 역사를 우리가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